매일 아침 한국경제.
중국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과잉 칼 뺀다. 십 년 만에 대대적 공급 개혁, 이르면 구월 발표. 디플레이션 압박 커지자 구조조정 통해 경쟁력 강. 위기 몰린 여수 석화 단지, 전기요금 십 퍼센트 깎아달라. 석화업계, 전남도, 정부의 요구. 대주주 양도세 대상 확대 검토. 이 정부 감세정책 원상복구. 삼 면에서는 과잉 생산에 칼 뽑은 중국 관련 내용이 이어집니다. 차, 이익률 사상 최저, 태양광 줄도산. 중국 공급 과잉 레드라인 넘었다. 세계시장 헐값이 넘쳐난다. 보조금 줄여 좀비기업 퇴출. 중국 과잉 생산은 없다더니 생산자 물가 삼십삼 개월째 내림세. 급락한 태양광 패널 부품값.
매일 아침 한국경제.